제가 해볼 게임은 여름방학에 생긴 일이란 게임입니다. 캐릭터의 목소리는 제가 앱으로 입힌 거라 부족해도 재미있게 봐주세요.
사랑하는 내 딸 소녀요.
응, 아빠.
내 딸 이름은 소녀. 아빠가 네 이름을 소녀라고 지어서 정말 미안하다.
어휴, 여보, 딸랭구 짐은 다 챙겼어?
응, 대충.
한 달이나 있을 건데 대충 챙기면 안 되지. 꼼꼼히 잘 봐.
속옷도 챙기고 칫솔도 챙겼어.
면도기도 챙겨 껄껄. 필수템.
여보.
껄껄껄 농담.
후, 우리 아빠 재밌어요.
어휴. 햄찌도 데려갈 거지?
당연하죠. 얘 혼자 두면 어떡해요.
응, 잘 챙겨. 먹이랑 그런 것도.
할머니 댁은 시골이라 길냥이들을 조심해야 할 텐데 껄껄껄 잡아먹을지도 몰라 껄껄.
여보.
껄껄껄 농담.
응, 내가 잘 지켜줄게요. 걱정 마.
그럼 가자.
응.
부릉부릉.
하, 여보, 엄마, 아빠 없는 동안 할머니 댁에서 잘 지낼 수 있지?
아이 참, 엄마도 몇 번을 물어보는 거예요. 잘 지낼 수 있어요. 걱정 말아요.
우리 딸은 아빠 딸이라서 씩씩하니까 고렴고렴.
예약 엄빠딸 씩씩.
한 달만 할머니랑 잘 지내고 있어, 유우유. 엄마 아빠 금방 다녀올 테니.
예약 도너리.
엄망 나왔쫑.
어머님, 저희 왔어요.
호롱홍호 오냐오냐.
엄망 울딸 잘 부탁해용.
호롱홍홍 암만 암만.
할머니랑 잘 있을게요. 다녀오세요.
엄망 빠이빠이, 딸랭구 빠이빠이 여보 let's go.
갔다 올게, 유유.
응응 빠이빠이.
Follow follow me 호롱홍호.
오, 네 할머니.
튜토리얼을 한번 보겠습니다. 캐릭터들의 친밀도가 오르면 대화 내용이 달라집니다.
잘 봤지? 처음 오는 손녀를 위해 이것저것 준비해 보았단다. 호롱홍홍.
어머, 할머니는 참 친절해요. 사랑합니다, 할머니.
그래, 그럼 이제 방에 가서 짐을 풀으려무나.
네, 할머니.
이제부터 한 달간의 생활 시작이구나. 뭐부터 하지? 일단 둘러보자.
일기장을 터치하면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. 햄찌와 놀아보겠습니다.
응, 그래 그래. 오구오구 그랬어요.
호롱홍홍 예쁜 우리 강아지 할머니가 옛날 이야기 해줄까. 옛날 옛날에 말이다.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 이야기란다. 호랑이 담배 얘기가 왜 나왔냐면 말이지. 그게 다 이 할미가 딱 네 나이일 적인데. 하루는 어머니 심부름으로 옆 마을에 가게 되었지. 어머니가 옆 마을 갑순이네 떡을 좀 가져다 주고 오라셔서 고갯길을 넘어넘어 가고 있는데 웬 호랑이 한 마리가 떡 달라고 떡하니 나타난 것이 아니겠니. 그래서 떡을 주었단다. 혹여나 잡혀 먹을까 한 바구니를 다 주었지. 그랬더니 이 호랑이가 고맙다고 나를 갑순이네 집까지 태워다 주지 뭐니? 이미 떡은 호랑이가 다 먹어서 없는데 말이야. 어찌되었든 갑순이랑 잘 놀고 갑순이 어매한테 감자 한 주머니를 받아가지고 나왔어. 집으로 돌아가는데 또 고갯길에서 그 호랑이를 마주쳤단다. 그래서 감자를 주었단다. 혹여나 잡혀 먹을까 한 주머니를 다 주었지. 그 이후로 우리는 친구가 되었단다. 그리고 우리는 자주 고갯길에서 만났어. 나는 먹을 것을 주고 호랑이는 나를 제 등에 태우고 이곳저곳을 돌아다녔지. 그러던 어느 날 호랑이가 사람 말을 하기 시작하더구나. 사람의 언어로 또박또박 내 이름 석자를 불렀어. 그러더니 돌연 사람의 모습으로 보이더란다. 나는 그때 그 호랑이가 수컷인 것을 알았지. 호롱홍홍.
세상에나 신비한 이야기예요.
그렇게 우리는 5년을 재미나게 지냈단다. 그런데 내가 성년이 되는 해에 그 호랑이는 자취를 감추고 말았어. 어디서 어떻게 지냈으려나. 요즘도 이따금씩 고갯길을 지날 때마다 생각나곤 한단다. 아참 떡하니까 생각이 났는데 오른쪽 집에 떡을 한 바구니 가져다 주고 오련 이 할머니는 다리가 아파서 말이야. 호롱홍홍.
떡 가져왔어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.
알아 알아. 호롱호롱 할머니 손녀징? 너 중학생이궁. 성별은 여자자냥.
네, 그걸 어떻게 아세요?
척 보면 딱 알징?
정말요?
아니 찍었어.
네?
장난이양.
네, 어떤 게?
있자냥. 네가 필요한 건 나한테 다 있어. 필요한 거 있으면 나한테 왕.
엥? 네.
이제 강.
네, 안녕히 계세요.
웅 빠이.
호롱홍홍 고맙구나. 코인을 줄 테니 나가서 깎아 사 먹으렴 홍홍.
코인으로 작은 씨앗 3개를 사겠습니다. 바로 심어보겠습니다. 햄찌에게 줄 해바라기 씨앗도 가져가겠습니다.
해바라기 씨앗을 주니 친밀도가 올랐습니다.
응, 그래 그래. 오구오구 그랬어요.
햄찌 친밀도가 2 올랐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